네, 안녕하세요. 닥터 준입니다. 이번에 사상 최초 길드 멤버와 한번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영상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요. 어허, 제임스님이 이번에 어 물키리, 어 좋아요. 물키리 굉장히 좋죠. 공격력. 이번에 심연의 사신인지 무엇인지 하는 거에 네, 절대급 클리어입니다. 어, 잘하네 사람들. 네, 그냥 피할게요. 뭐야? 왜 그러세요? 왜 그렇게 못하는 거야? 난리네. 와우. 자, 길드가 되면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세요. 음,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길드라고 뜨죠. 길드 멤버가. 길드 멤버가 아닌 분은 이렇게 뜹니다. 그냥. 음, 보라색으로 뜨더라고요. 색깔 예쁘고 좋아요. 또 들어가 봅시다. 길드를 이렇게 해서 길드 멤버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제임스님이랑 계속 하고 있는 중이라서 저렇게 빨리빨리 들어오는 거고요. 제임스님이 계속 캐릭터 이래저래 바꿔가시면서 하시네. 어, 캐릭터 좋은 거 많으시다. 물키리가 업그레이드 됐는데 와, 저 양, 양손 가지고 있으면 그냥 끝장이라는 소리지. 약간 늦었네. 아이고. 잘 못 피한다 싶으면 그냥 저렇게 저처럼 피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이고. 이씨. 체력이 벌써 절반 이상 깎였구나.
와, 왜 이리 느려? 뭐야? <laughs> 우와, 사진 안 죽고 안 사라졌어. <laughs> 겁나 신기한데? 이거 뭐야? 뭔 에러야 이건 또. 사신, 사신을 쓰러뜨렸는데 사신이 안 사라졌죠? 어, 겁나 웃겼어. 왜 너무 빨랐냐? 그래서 퀘스트를 하실 때 그냥 멀티로 한다고 하신 다음에 음, 멀티로 한다고 하신 다음에 길드 멤버들이 오도록 해주시면 길드 멤버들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아주 특별한 건 아니더라고요. 지금 그냥 계속 깰 거예요. 이렇게 하면 길드 멤버가 어? 저기로 들어오셨네. 이런 프리를 둬야 되죠. 지금 길드 멤버가 많지 않아서 한 번에 길드 멤버가 둘씩 못 들어와요, 제가. 네, 지금 허리케인 때문에 연구실 직장이 닫히는 바람에 좀 여유있게 아침에 좀 플레이 좀 해볼게요. 제 시선을 끌라고? 좀 한 방에 좀 가지 말아줄래? 어이구, 와우. 절대로 그냥 보낼 수 없지. 자, 또 가라. 오, 끝났군요. 길드 멤버가 좀 많이 모여야 되는데 지금 길드 멤버 모으는데 지금 좀 고생하고 있죠.
어, 겁나 빨라요. 근데 제임스님은 이제 한국분이세요? 음. 지금 이 영상의 목표는 이렇게 한 열대 번 정도 했을 때 메모리 다이아를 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제발 삼십 분, 오십 번 안 했으면 좋겠다. 너무, 너무한 것 같아. 너무 많이 해야 되잖아. 동료를 대신해서 제가 때립니다. 좋죠. 못하는 건 아니네, 이 사람들이. 오, 순식간에 잡겠는데? 예, 끝났죠. 와, 이십오 초 컷 아주 좋네요. 이번엔 진짜 잘 터져서 된 거다. 어, 페리가 너무 잘 터졌다. <laughs> 페리가 한, 한 번도 안 끊기지 않았나? 어. 음, 제임스님이 알아서 잘 들어오시네. 그래서 아까 전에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길드 한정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길드원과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일 가신다고 하시네요. 시간이 되게 애매할 때 가시네. 늦게 가시네. 열 시 출근인가? 어? 뭐야? 왜 맞았어? 와, 되게 어이없네. 아, 이런 씨, 어이없네. 극단적으로 못하는 팀이 돼버렸어요. 갑자기 왜 가만히 있어? 가실 준비하시나? 뭐 내가 어떻게든 깨겠지만. 됐군요. <laughs> 타코야로 막판 때리시고. 이번에는 제 잘못이죠. 처음에 아무것도 못하고 너무 맞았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퀘스트 깨는 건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 봅시다. 아직 길드 파티 검색할 때 뭐 나오는 거 없더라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이 같은 길드에 있는데 그 사람이 파티를 열었을 때 볼 수 있는 게 있느냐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야, 오십칠 초벌이야? 음, 일단은 길드 멤버 한 명만 데려가도 포함이 되네요. 지금 이십 번 달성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지금 로그인은 제가 아직 백육십 일째인가 백오십 며칠째죠. 백육십오 일째라서 아직까지 이 결정을 못 받았고요. 그러면 나머지 영상 이제 퀘스트 조금 더 깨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나머지 간단간단한 걸로 깹시다 그냥.
どんどん倒そう。絶好調。見切った。
음, 십구 초 컷. 아주 좋죠.
どんどんいっちゃいましょう。すいません。僕ならいけるよ。
역시 부리 쪽이 공격할 때 패리하는 게 제일 기분 좋아요. 아이고! 잘못했네. 아, 일 대 잠만 날렸네. 아깝게. 그래도 parry, parry하기 쉬운 것만 하네, 다행히. 음, 그리고 parry 안 돼. 말하기가 무섭게.
甘い。私たちの勝利ですね。
응? 왜 퀘스트를 그렇게 많이 깼는데 아직도 안 됐어? 왜 그래? 아이고 귀찮아. 하나 더 깨죠? 응. 이게 아닌데?
さっさと片付けよう。今だ。これな。今だ。これなら。よし、次もこの調子でいこう。
캬, 깔끔하군요.
음, 저는 왜 유지호를 안 줄까요? 저 유지호 빨리 받아봐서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새로운 길드 멤버들과 퀘스트를 클리어해보는 영상 간단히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할게요. 닥터 준이었습니다.